If my heart can't stop it, I find a way to block it. I go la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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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a.
아, 저는 지금 세븐 시스터즈를 가고 있습니다. 어, 십이 다시 엑스 버스를 타고 어, 한 한 시간 한 이십 분 정도를 와서 이제 내려서 걸어가고 있는데, 아, 혼자 걸어가는 이 맛이 굉장히 기분 좋아요. 음악을 들으면서 걸어가고 있는데 굉장히 기분 좋네. <laughs> 한 이십 분 정도 더 걸어야 될 것 같은데 <laughs> 저기 양이 있습니다. 양. 우! 거의 다 온 것 같습니다. 위에 언덕을 올라가고 있어요. 아, 세븐 시스터즈에 왔는데 너무 좋습니다. 생각했던 것보다 너무너무 좋아요. 어, 좀 무섭긴 한데 오길 정말 잘했습니다. 우선은 조금 더 위에 정상인 것 같은데 거기까지 가보려고요. 어, 바다 쪽이 아닌 반대쪽도 굉장히 멋있습니다. 이건 뭐 <laughs> 그냥 막 웃음이 나옵니다. 음. 등대인 것 같아요. 이제, 어, 세븐 시스터즈에서 마무리를 하고, 어, 내려가려고 합니다. 굉장히 좋은 추억이었고 너무너무 볼 수 있는 게 많아서 갑시다. 내려갑시다.
저는 이제 복귀하는 길입니다. 지금 네 시 사십 분이어서 이제 브라이튼역에 갔다가 거기에서 다시 또, 어, 판크라스역까지 가려면 적어도 한 넉넉하게 지금부터 한 세 시간은 걸릴 것 같아요. 그래서 부지런히 가고 있습니다. 지금 브라이튼역으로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. 음, 지금 여기는 브라이튼역입니다. 아, 원래 일곱 시 팔 분에 열차가 떠났어야 되는데 갑자기 한 삼 분 전쯤에 캔슬돼가지고 이십사 분 차 바뀌었어요. 좀 기다려야 되는데 좀 기다려 지금 이제 이십 분이어서 사 분 정도 남았습니다. 아, 육 번 플랫폼에서 탈 예정이고 갑자기 그래서 사람들이 늘었어요. 이렇게까지 많지 않았는데 앞에 게 하나가 지금 없어져 버려가지고. 아, 케밥을 지금 사러 왔습니다. 아, 하이네켄, 아니 하이네켄이 아니구나. 호가든 칠백오십 밀리리터짜리를 육 파운드 주고 지금 샀고요. Hello. <laughs> 케밥집에서 하나를 주문을 해서. No. 오케이. 어, sorry. Yeah. 오늘의 메뉴는 어, 케밥집이 있어서 거기에서 시켰어요. 생각보다 너무 많네. 저 이거는 육 파운드예요.
Let it go, make my body go. Take our bodies higher and higher.